마세라티가 새로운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엠씨 이십입니다. 엠씨 이십가 뭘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뜻을 풀어보면 마세라티 꼬르세 이공이공이라고 합니다. 마세라티는 브랜드 이름인 거 알겠는데 이 꼬르세가 뭘까 하실 수도 있어요. 이 꼬르세는 이탈리아어로 레이싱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뜻을 풀어보면 이천이십 년에 선보인 마세라티 레이싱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정확히는 레이싱카까지는 아니고요. 레이싱카의 기술이 잔뜩 들어간 레이싱카에 준하는 성능의 레이싱카 같은 초고성능 스포츠카라는 설명이 어울립니다. 이 디자인이나 성능, 구동 방식과 같은 여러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 오분리뷰의 특성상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쉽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은 흔히 말하는 좀 달린다 라는 인상을 주는 이런 스포츠카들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거대한 바퀴, 내가 정말 저기 앉을 수 있는 걸까 싶은 차의 높이, 저기에 엔진이 들어가고 저기에 짐이 실린다고 하고 열어보면은 엔진 자리는 비어있고 트렁크 자리에는 엔진이 들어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멋과 성능에 집중을 하고 실용성은 별로라는 뜻이겠죠. 그래도 멋과 기술은 확실하게 챙겼습니다. 나비처럼 펼쳐지는 butterfly wing, 마세라티 특유의 삼지창이 녹아든 디자인, 무지막지한 타이어 사이즈, 무슨 소리를 낼지 기대하게 만드는 거대한 배기구와 카본 파이버까지 사용을 해서 멋을 부렸고요. 마세라티가 새롭게 만든 네튜노 엔진, 팔 단 듀얼 클러치 등을 적용을 해서 어마어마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이 성능을 다 발휘하는 것이 불가능하겠지만요. 일단 오늘 공개된 이 차는 쿠페 모델의 쇼카입니다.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라 껍데기만 만든 차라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아직 이탈리아에서도 공식 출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올 겁니다 라는 정도로만 봐야 하는 겁니다. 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컨버터블과 전기차까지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 물론 언제 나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빠르게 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술도 중요할 텐데요. 에프원에서 사용하는 기술 중에 pre-chamber라는 기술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공돌공돌한 단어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한다면은 자동차의 엔진이라는 것은 보통 연료를 터뜨려서 힘을 얻는 거잖아요. 이때 이 터뜨리는 과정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미리 연료에다가 불을 붙여두는 작은 방을 만들어둔 것이라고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이중연소라고 하는데 듣는 여러분도 분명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말하는 저도 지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빠르게 빠르게 달리기 위한 아주 아주 신박한 그런 기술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차들이 신경 쓰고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차의 무게입니다. 이 엠씨 이십는 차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섀시도 탄소섬유로 이루어져 있고 외판 역시 여러 종류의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 덕분에 이 차의 무게는 천오백 킬로그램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그냥 소나타보다 살짝 더 무거운 그런 수준인 거죠. 그러면 이거 꽤 무거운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스팅어하고 비교를 하면은 약 이백 킬로그램이 가볍습니다. 그런데 성능은 스팅어의 한 세 배 가까이 되니까 이게 얼마나 가볍고 잘 나가는 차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성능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면은 이 네튜노 엔진은 마세라티가 직접 만든 그런 엔진입니다. 엔진을 직접 안 만드는 브랜드도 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엔진을 직접 만드는 브랜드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마세라티도 최근까지는 페라리에서 엔진을 사다가 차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런 엔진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총 다섯 가지의 주행 모드도 제공이 됩니다. 아주 편안한 지티 모드부터 아주 극한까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코르사 모드까지 꽤 다양한 이런 모드가 제공이 되는데 이런 차는 편안한 모드를 해도 불편합니다. 정말입니다. 이거는 제 경험담이거든요. 주행 모드를 바꾸는 버튼은 이 고급 시계에서 디자인을 차용을 했다라고 하는데 실내가 굉장히 시커먼 편인데 혼자 파란색 빛을 내고 있으니까 뭔가 굉장히 특별해 보이네요. 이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 사실 가격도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해외에서는 이십일만 달러에서 뭐 사십사만 달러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마세라티가 아무리 매니아들이 선택하는 오타쿠 끝판왕 같은 브랜드라고는 하지만 이 정도 가격으로 나왔을 때 선뜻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엠씨 이십는 이천십칠 년 엠씨 십이 이후 무려 십삼 년 만에 새롭게 선보인 끝판왕 모델입니다. 과연 이 모델이 마세라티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지 좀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였습니다.